1권을 우리는 읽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교회 교약 1-1권을 진행하지 않고 송다니엘 목사님과 대면하고 대화했던 부분에서 독일 신학 또 그리고 칼 바르트에 대한 간략한 정보들을 전개하면서 이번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우리 한국에 있고 외국에 가서 이제 신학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송다니엘 목사님이라는 분이 독일 하이델베르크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신 이제 매년 한 번씩 방문하시는데 금번에 이제 두 번째 만나서 교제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좀 더 오랫동안 교제하게 됐고 이제 상호간에 <laughs> 궁금했던 일들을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독일에 대해서 많이 궁금한 것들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가 해소되고 또 몰랐던 부분들을 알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겠다. 이러한 바람으로 교회 교의학을 쉬고 송다니엘과 나눈 독일 신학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말씀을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일 신학에서는 이제 비판과 수용, 이러한 그 자세가 매우 좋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한국에서 신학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것은 내가 주장하는 바를 말하고 타인이 주장하는 바를 들을 수 있고 그것을 다시 평가해서 정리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학문 능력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독일에서는 정확히 하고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인이 나에 대해서 내가 쓴 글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비평을 하면 그 평가와 비평을 들을 때 듣는 자가 전혀 인격 모독이나 인격의 손상을 받지 않고 그 비판을 그대로 수용하고 또 그 비판에 대해서 그대 자기 생각을 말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학문 풍토가 있다. 이런 식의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한국은 아직까지는 그런 수준에 이르지 못했죠. 그래서 자기의 주장을 반박하면 인격 모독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주장을 할 수 있고 자기가 펼친 주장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수용해야 할 의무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거부할 수도 있고 수용할 수도 있고 무시할 수도 있는 그러한 수용자가 자유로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나에게 내 의견에 대해서 거부 의사를 밝혀주는 것은 나에게 매우 중요한 좋은 그러한 소재이죠. 그래서 우리 송다니엘 목사님께서 저의 글에 대해서 비평을 몇 가지 하셨는데 그 글의 주요 핵심적인 것은 논리가 튄다, 이러한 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저도 <laughs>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것이 훈련을 해도 빠르게 개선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비평 내용을 듣고 또 한 번씩 들을 때마다 그러한 오류가, 그러한 그 잘못된 것이 나타나지 않도록 훈련하고 나가는 것이지, 한번 비판을 들었기 때문에 다음번에 글을 알고 있으니까 글 쓸 때 그러한 논리적인 비약이 없이 매끈하게 글을 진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오래 참아주고 할 때마다 아직도 더 발전이 안 됐다, 더 안 됐다, 더 나빠졌다, 좋아졌다 이런 평가를 해준다면 훨씬 더 우리의 학문이 발전하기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러한 학문적 풍토가 독일은 되어 있다. 이제 이런 주장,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것은 크리스찬의 기본적인 인성 함양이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신학하기에서도 그러한 학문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대화할 때는 심각하게 토론하지만 그 토론이 그 사람의 인격을 해치려는 게 아니고 서로의 발전을 위해서 이해를 도모하기 위한 학문 과정이다. 매우 유익한 과정이다. 학문이라는 것은 내 살과 뼈를 깎는 그러한 작업이지 기분 좋은 작업이 아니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그런 학문의 도야에서 함께 경론하고 함께 화합한다면 아주 멋있는 학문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고 학문하는 사람은 반드시 해야 할 그러한 소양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재밌는 것은 믿음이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믿음, 우리 한국교회의 믿음, 그래서 믿는다. 그래서 믿음은 되지 않냐 이렇게 송다니엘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믿는다 해서 한국교회는 믿는다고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제가 <laughs> 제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깜짝 놀란 것이 믿음이면 예수를 믿는 것이지 왜 하나님을 믿느냐, 이러한 그 내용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작년에 오셨을 때 영 분별을 위한 신학 좌표를 드렸는데 읽어보지 않으셨군요. 이렇게 제언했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이제 예수 믿음과 하나님 믿음이 구분된다, 이러한 글을 그 안에다가 넣어놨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 친구는 논리의 비약이 심해서 글을 못 읽겠군 하고 던져 놓았던 모양이시죠. 그런데 이제 독일이 아직도 믿음 하면 그분들이 예수 믿음 한다는 것은 그래서 상당히 보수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의 신학은 신중심 신학으로 지금 변화되고 있거든요. 신중심 신학이 상당히 진보된 신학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도 이미 신중심 신학이 표현이 됐는데, 우리는 신중심 신학이 나오기 전에부터 이미 신중심 신학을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미 신중심 신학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중심 신학과 그리스도 중심 신학을 구분을 못하는 그런 학문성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독일은 지금 현재 자유주의든지 보수주의든지 모두가 다 예수를 믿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중심 신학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보수적인 겁니다. 최첨단 신학은 신학에서 그리스도 이름을 빼버리는 신중심 신학으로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믿는다 했을 때는 그 앞에 예수를 믿는다, 이것이 당위적이어야 되는데 우리는 형용사를 붙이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한국교회 수준이죠. 그러면 이제 그것은 그리스도 중심적 교회가 아니고 신중심적 교회라고 제가 분류를 해서 영분별을 위한 신학 좌표에서 그렇게 책을 썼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자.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증거해야 한다. 이것을 해야지 교회에 나오라고 전도하는 것도 아니고 믿음을 가지라고 전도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전도 내용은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이것이 현재 기독교 신학이라는 것이죠. 독일은 우리가 신학이 굉장히 진보됐다고 말하는데 그 비평주의를 수용하는 사람들도 다 예수를 믿는다. 그러니까 인간 예수를 추구하는 사람들 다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보수적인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독일 신학이 진보적이라고 이렇게 배웠는데 들었고 그랬는데 그 목사님의 증언에 의하면 독일이 상당히 그래도 보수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진보주의에 있는 사람들, 비평주의 사람들도 인간 예수를 말해도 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상당히 진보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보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는 말로는 보수주의지만 행동으로는 진보적인 그런 모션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을 하지 않고 예수를 따른다 하고 예수를 닮는다 하고 이러한 표현을 아주 자연스럽게 쓰고 그것이 좋은 신앙처럼 표현을 하지만 진보적이라는 독일 교회에서는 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고 예수를 닮는다 말하고 예수를 따른다고 말하니까 그렇게 본다면 우리 한국교회가 훨씬 더 독일교회보다 진보적인 수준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도 보수적인 한국교회가 되려면 예수를 믿는 그러한 믿음 고백이 있어야 보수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야만이 이제 기독교 신앙을 이룰 수 있죠. 그래야 1세기 기독교와 현재 21세기 기독교를 연결할 수 있는 역사적인 맥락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믿는다고 말하면 그 믿음의 주체가 내가 돼버리니까 이제는 21세기 기독교 상관없는 나 자존자, 나 독단자의 종교가 되어버리거든요. 그것이 신중심 신학이 원하는, 추구하는 그러한 최첨단 진보 신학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행하고 있으면서 믿음이 좋고 기도가 많으니까 우리가 보수 신학이고 정당한 신학을 생각하는데 그것은 상당히 <laughs> 진보적인 신학이라고 평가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해야 보수적인 신학입니다. 성경을 믿는다고 말하니까 보수적일까? 근데 그것은 논리가 안 맞는 구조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경을 믿는 것이 정상적인 구조죠. 그리고 또 성경을 잘 읽으면 예수를 잘 믿는다, 이런 것이 정상적인 것이죠. 근데 성경을 잘 읽어서 하나님을 믿고 <laughs> 예수님을 닮는다, 이러면 이제 진보 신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보수적인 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특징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신앙, 그리고 성경의 정확무오한 계시된 말씀, 이 두 개의 가치를 정확하게 수용하고 그 두 개가 논리적으로 맞을 때 보수적인 것이죠. 우리 학문을 할 때는 비논리적인 것은 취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성경의 무오를 지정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빼버린다, 이건 비논리적이고 학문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독일의 예수를 믿는다, 이런 말을 들을 때는 저로서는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그러나 인간 예수도 믿는다, 이러한 말이 좀 마음이 아팠지만 예수를 믿는다 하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내용이었어요. 저는 우리 한국이 보수적이기 때문에 독일은 다 예수를 따른다 하고 예수를 닮는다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이런 식의 표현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것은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독일보다 더 보수적인 교회가 되려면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독일보다 더 보수적인 <laughs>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비평적인 신학자들이 독일의 주류인데요. 이제 송다니엘 목사님은 비평적으로 성경 읽는 것을 거부한, 계시 문서로 성경 읽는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개혁파 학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당히 제가 그 마음에 와닿았던 것은 비평주의 신학자이고, 비평주의라는 것은 예수를 그 뭐죠? 인간 예수로 보고 또 성경을 계시문서로 보지 않는 그런 수준입니다. 크게. 그런데 이제 이런 사람들도 성경 본문을 이해할 때는 본문 자체를 해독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상당히 또 고무적이고 도전적으로 받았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똑같죠. 계시문서이고 또 계시문서로 보면서 성경을 보면 성경 본문을 정확히 밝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학문의 최고의 과정이 성경 본문을 정확히 밝혀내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약간 다르지만 비평주의 학자들은 순수하게 성경 본문의 의도를 밝히려고 노력하는 학자들이 있다, 꽤 있다. 이러한 말에 그래도 그러면 독일 비평학자들이 어떻게 성경을 이해하려고 했는지 한번 탐색을 해도 되겠구나. 이러한 기쁜 마음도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인간 예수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면 결코 바른 신앙에 도달하지는 못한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 본문 자체를 해독하려고 하는, 이해하려고 하는 그 순수 학문이 아직도 독일에 있다는 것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도 지금 우리도 한국의 신학학이라고 형람서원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 이 순수 학문이거든요. 순수 학문을 하는 그러한 지성인, 크리스찬 학자, 그리고 일반 학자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바라는 것이 제 큰 꿈이거든요. 순수 학문이거든요. 그러나 이 독일에 있는 비평주의 학자들은 순수 학문을 하지만 인간 예수를 믿는 그러한 학문이라는 것이 아쉬움이 있죠. 그러나 구주 예수를 믿는 그러한 신실한 크리스찬이 순수 학문을 해서 교회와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학문 능력을 함양하는 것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또 <laughs> 인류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형람서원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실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현재 칼 바르트를 브리핑하고 있는 시간인데요. 이번에 이제 칼 바르트의 브리핑을 쉬고 이것을 말하는데, 이제 송다니엘 목사님은 독일에 계시면서 칼 바르트의 신학을 거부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훨씬 더 칼 바르트에 대해서 우리보다 많은 정보, 생활 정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거부를 하고 있는데, 몇 가지 이제 안 맞는 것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먼저는 이제 keit, heit, 이제 이러한 그 접미사가 여성형이라고 해서 제가 아니 왜 하나님의 그 이름에 여성형을 썼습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을 했더니 그 신경 쓰지 마라. 이게 독일의 여성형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저는 왜 신명에다 여성형을 썼냐 이러한 <laughs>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구심을 갖고 있고 여성형으로 아무튼 Keit, Heit, Keit, Heit, Gott 이런 식으로 신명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삼중일신이라고 지금 정의를 했고요. 우리 박순경 교수님들은 삼위일체성 이렇게 했고요. 그것을 영어에서는 Triunity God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영어나 우리말에는 성이 없지만 독일어에는 성이 있는데 여성형 명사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laughs> 여성형 명사가 부당하다 하는데 거기 이제 독일 분인 송다니엘 목사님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두 번째 Lehre. Lehre라는 것은 우리가 박순경 교수님이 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가르침이다. 삼위일체 가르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바르트에 대해서 아, 그렇다면 괜찮다. 론하고 가르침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삼위일 그래도 바르트는 그 삼위일체론을 삼중일신 개념으로 전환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르트에게는 전통적인 삼위일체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제가 다시 교회 교의학 1-1에 보면 분명히 그 전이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것은 확인하지 못했다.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한번 더 관심을 갖고 읽지는 않고 들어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저도 그 말씀을 들을 때 독일에 있는 분들은 칼 바르트가 삼위일체 신앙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것은 칼 바르트가 교회 교의학 1-1에서 우리가 말했듯이 Trinity of Doctrine, Doctrine of the Trinity 이것을 Triunity God으로 전환했다. 이걸 계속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위일체에서 삼중일신으로 전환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 그 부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는 바르트가 삼위일체론자로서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멋쩍죠? 독일의 언어를 독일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한국의 독일어 잘 모르는 인간이 있다 없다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상당히 멋쩍고 이상하긴 했지만 제가 읽는 바에서는 칼 바르트에게는 삼위일체가 없고 그 삼위일체도 어디 있습니까? 계시 안에 있는 그러한 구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가 being God이라는 것이 바르트 신학에는 없다. 이러한 결론을 지금 내리고 우리 진영에서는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독일 현지에서는 삼위일체가 있다 이렇게 본다 하니까 상당히 멋졌고 칼 바르트 교회 교의학 1-1권을 좀 더 면밀하게 살피면서 탐구해야 되겠다. 이러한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그냥 칼 바르트 교회 교의학을 비평하고 있는데 잘 모르지 않느냐 이런 식의 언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런데 비평을 할 때 처음 내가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무도하게 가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오신 분들이 수정하면서 완전한 비평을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제가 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좀 더 무도하게 칼 바르트의 비평을 추진해 나갈 때 독자들이 왜 이렇게 모르면서 이렇게 비판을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길을 쫓아오면서 이것은 잘못 이해했고 이것은 잘 이해했고 그래서 칼 바르트의 신학이 이렇게 해서 기독교 신학이 아니다. 이것을 모든 독자들이 파악하고 기독교 신학이 무엇인지를 이해한다면 영생의 종교를 우리 한국 교회가 책임지고 세계 교회에 생명을 얻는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교회, 핵심 교회, 중심 세계의 복음에 전하는 중심 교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의 신학은 정통교회 신학을 폐기하고 새로운 신학을 형성시킨 정통교회 신학이 아닙니다. 삼위일체 신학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잘 증명해내고 파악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마칩니다.